오늘은 간단히 패치 소식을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빠르게 확인해 보시죠. 첫 번째, 다섯 번째 고귀 등급 비에고 스킨. 개발진이 공식적으로 다음 고귀 등급 챔피언은 비에고라고 밝힌 가운데 이번에는 인게임 형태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이 공개되었습니다. 비에고가 들고 다니는 이 검의 형태는 고귀 등급 스킨에서 총 7가지 종류로 변화할 예정입니다. 기본형, 서포터형, 암살자형, 탱커형, 원딜형, 전사형, 마법사형. 비에고가 상대를 처치하고 망령을 흡수할 경우 해당 역할군에 맞게 검의 형태가 실시간으로 변형되는 콘셉트라고 합니다. 굉장히 신선한 메커니즘인데 이와 유사한 시스템을 가진 스킨으로는 원소술사 럭스, 전투여왕 카타리나 등이 있습니다. 추후 더 많은 정보가 공개되면 즉시 여러분들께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다르킨 관련 내용. 다음 시즌 혹은 신규 챔피언과 관련하여 다르킨이 주요 테마로 다시 등장할 가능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라이엇은 계속해서 다양한 떡밥을 뿌리고 있으며 해외 커뮤니티에서는 이러한 시그널을 분석 중에 있는데 간단히 정리하자면 새롭게 출시된 유나라는 과거 다르킨 전쟁 시기의 인물이며 그 시기의 주요 인물인 블라디미르와 시네마틱에서 조우, 최근 라이엇이 공개한 신규 게임에서도 다르킨 관련 캐릭터 등장, 추후 등장할 신규 챔피언이 다르킨 서포터일 수도 있다는 추측, 또 현재 아이오니아 테마의 2025 시즌2가 막바지에 다다르고 있으며 곧 시즌3가 시작될 거라는 점 등 계속해서 다르킨과 링크가 있는데 관련 소식이 나오면 바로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신짜오 관련 소식. 신짜오의 비주얼 리워크, 전체 리워크 혹은 중요한 스킨 관련 언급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해외 커뮤니티에서는 다음과 같은 점들을 근거로 제시 중에 있는데 아이오니아 시즌 시네마틱에서 지속적으로 등장하는 신짜오, 최근 영상에서 무기 외형의 변화가 포착된 것, T1 오너 선수가 2024 Worlds 스킨으로 신짜오를 원했지만 라이엇 측에서는 신짜오는 어렵다는 의견을 전달하여 결국 바이가 채택되었다는 점 등 이러한 정황으로 인해 2025 Worlds 시즌 전후로 신짜오의 변화가 실제로 있을 것인지, 챔피언십 스킨 혹은 관련 스킨을 부여받을 것이라는 등 여러 추측이 이루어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라이엇은 종종 이런 식의 떡밥을 실제로 패치로 이어온 전례가 있기 때문에 앞으로 나올 추가 정보도 주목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오랜만에 패치 소식을 전달해드렸습니다. 이어서 또 e스포츠 패치 소식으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써드 룰 백과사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